안녕하십니까, 장피디입니다. 장피디가 오늘 찾아간 맛집은 충북 청주시 서원구 산미로 136번지 2층에 위치한 진원소우 소고기 무한리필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버튼에 진원소우 이렇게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복도에는 네온 조명으로 제작된 소 모양의 실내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소의 부위를 설명을 잘 해놓으셔서 잘 모르시는 분도 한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진원소우는 오전 11시 30분을 출발하여 오후 10시 30분까지 영업을 합니다. 10시 30분까지니까 시간은 넉넉한 듯합니다. 식탁과 의자입니다. 가운데 고기판이 있고요. 숟가락, 젓가락, 티슈 보관함이 탁자에 붙어 있었습니다. 천정입니다. 천정은 검정색이며 조명과 닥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셀프 코너입니다. 마늘, 소세지, 파절이 등 여러 가지를 리필하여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요. 당연히 셀프입니다. 메뉴입니다. 메뉴로는 생갈비살, 부채살, 토시살, 등심, 이베리코 목살, LA 갈비가 있고요. 식사류에는 물냉면, 비빔냉면, 계란찜, 된장찌개, 공깃밥이 있습니다. 그 외 주류가 있습니다. 작은 메뉴 소개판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세트가 모듬이고요. 가시면 기본 세팅으로 나옵니다. 자, 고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얼리지 않은 냉장육입니다. 어떠세요? 촉촉해 보이죠? 제가 볼 때는 참 신선했습니다. 소고기는 육즙이라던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두툼한 이 고기가 이베리코입니다. 그 맛있다는 이베리코. 이것도 참 궁금하네요. 고기 찍어 먹는 장입니다. 고추향이 살짝 나게 고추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쌈장과 마늘이 나옵니다. 추가로 샐러드바에서 참기름을 가져왔습니다. 소고기는 참기름 소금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양념소금도 물론 맛있고요. 숯입니다. 따끈따끈 좋네요. 일단 하나를 올리고 두 개를 더 올려놓습니다. 소고기는 3도 화상이라고 했습니다. 오래 구우면 고기가 질깁니다. 살짝 구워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릇으로 옮긴 소고기를 집어서 젓가락샷. 디테일이 어마어마하죠? 이번에는 갈비살입니다. 한 접시 다 비우고 갈비살 시작! 갈비살은 미국산이 최고 맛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소세지를 구워보았습니다. 토실토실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바삭한 첫맛에 속에는 육즙이 가득한 소시지입니다.
또 굽기 시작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 배 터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버섯도 같이 구워 먹습니다. 버섯은 사실 버터로 구우면 더 맛있는데 버터가 여기엔 없네요. 소고기 디테일샷, 입에서 정말 녹았습니다. 캬, 좋다. 고기하면 또 국수가 빠질 수 없죠. 제가 주문한 소고기 국수입니다. 고명으로는 차돌박이와 파, 숙주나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숙주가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과히 일품이었습니다. 외국 여행 때 먹었던 그런 맛입니다. 고기 먹고 국수는 정말 진리입니다. 젓가락샷, 다시 한번 젓가락샷, 이렇게 또 먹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소고기가 비싸서 잘 못 드셨던 분들 장피디가 추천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가지 고기를 맛을 볼 수 있었던 진원소우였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촬영, 편집, 나레이션의 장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